아니야, 근데 얘가 어떨지 모르겠어. 잠깐만. 아, 잠깐만. 내가 그러면은 얘가 마시고 싶게. 자. 아, 코에 문대버렸다.
이 새끼 저번에 마셨던데. 꼬맹씨.
아니면 릴리 보고 마시라 그래. 내가 볼 때 우유 그거 한 마리에 하나 다 마셨으니까.
오, 릴리가 왔다. 오, 릴리 왔어.
찍어 그냥.
<laughs> 어, 찍고 있어 계속.
근데 이거 얘 혼자 아예 다 마셔도 되는 거구나. 조금 아예 그냥 다 줘버려도 돼.
그만, 그만 줘, 그만 줘.
아, 여기 있다. 얘가 11. 야, 이거 다 줘도 되네, 릴리는.
진짜?
11에서 23kg는 200에서 350ml인데 이게 200ml야.
근데 그만 먹으려고 해. 이제 그만 줘라. 얘 지금 이것도 먹는 거 이제 힘들어하고 있어, 살짝.